안녕하세요. 신의 손 함대길입니다. 자, 지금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새벽 동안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 자, 잘 보세요. 지금 이오스랑 솔레이어 보시면 여전히 안정적으로 들고 있죠. 보시다시피 이거는 정보방에서 미리 저점에 이렇게 사놨기 때문에 최근처럼 시장이 하락해도 안정적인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매수매도 타점이라도 가볍게 체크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솔레이어 가지고 왔고요. 3월 중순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최근까지도 분할 익절하면서 들고 있고요. 현재 약 50%가 넘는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 훨씬 더 큰 상승 나올 자리라서 제가 급하게 들고 왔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일봉 차트고요. 자, 먼저 보면은 지난달 중순이니까 이때 보시면은 요 당시만 해도 1,500원 요 매물대 위쪽 아래쪽으로 계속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준 모습인데요. 갈수록 점점 이제 상승세가 커지면서 최근까지도 채널 상단 라인을 정말 많이 돌파하려고 했죠. 당장 어제도 마찬가지예요. 뿐만 아니라 상단부 저항을 맞고 내려오더라도 채널 중단부 지지를 싹 다 받쳐주면서 저점을 깨지 않고 흘러가고 있죠. 자, 그만큼 지금 솔레이어의 상승 추세는 깨질 기미도 없이 상당히 견고하기 때문에 요대로 채널 위로 돌파하며 상장 당시 고점 요때 여기까지도 넘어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당장 어제마저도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한 번 더 올려준 것이 모자라서 자, 지금같이 시장 조정 구간에서도 여전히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현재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할 경우 자, 하방은 딱 채널 중단까지만 열어둔 채 매우 좋은 이런 손익비를 챙겨갈 수가 있겠고요. 단기적으로는 자, 채널 요 상단부를 돌파하면서 2450원 고점까지는 무조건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축적된 이런 매집 물량들까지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그때부터는 진짜 미지의 영역입니다. 5,000원이든 10,000원이든 심지어 좀 더 길게 봐서 진짜 막 3만원, 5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절대적인 기회의 지금 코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놓치고 후회할 바에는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해서 좀 미리미리 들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꾸준하게 올라가는 그런 계좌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점, 대응법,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은 전부 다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365일 24시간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지금 시장 어렵죠? 그러니까 저희와 함께 이런 시장에서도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솔레이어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